우리의 삶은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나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걸음을 멈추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계획하던 일이 갑자기 멈추기도 하고 열심히 달려가던 방향에서 생각지 못한 장애물을 만나기도 하며 마음속에서조차 힘이 빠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당황하고 조급해지지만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면 그 멈춤 안에 이유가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끌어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걸음이 멈출 때에도 하나님의 뜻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더 깊은 자리로 부르시는 초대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멈추기 싫지만 하나님은 멈추는 그 순간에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다시 다듬으시고 놓치고 지나간 부분을 돌아보게 하시며 더 중요한 것을 준비시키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멈춤의 순간이 왜 필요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이끄시는지를 살펴보며 멈춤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놓치고 지나간 중요한 것을 다시 보게 하시려고 멈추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은 바쁘게 흘러가고 여러 일들이 한꺼번에 밀려올 때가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을 알고도 놓치는 순간이 자주 생깁니다. 마음속에서는 잘하고 싶은 열망이 있지만 현실에서는 해야 할 일들이 계속 앞을 가로막으며 생각조차 정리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무엇이 중요한지 구별하지 못한 채 습관처럼 움직일 때가 생기며 겉으로는 열심히 사는 것 같아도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방향을 잃을 때가 찾아옵니다. 이런 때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며 바람처럼 지나가던 일들 사이에서 잊어버린 중요한 것을 다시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 멈춤은 갑작스럽게 찾아오기 때문에 당황스럽지만 조금만 마음을 가라앉히고 깊이 생각해보면 멈춤 자체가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우리가 놓친 것을 다시 발견하도록 돕기 때문에 삶의 방향을 새롭게 세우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삶이 빠르게 흐를수록 우리의 마음은 작은 신호를 무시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도 흘려보내기 쉽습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을 끝내기 위해 서둘러 움직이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에서는 잠시 멈추는 것이 더 큰 유익을 가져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순간은 우리의 시선을 바로잡는 시간이 되며 그 시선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무엘상에 등장하는 사울의 이야기를 떠올리면 사울은 자신이 해야 한다고 생각한 일에 몰두하느라 하나님이 주신 명령의 의미를 놓쳤습니다. 그는 상황을 해결하고 싶다는 마음이 앞섰기 때문에 잠시 기다려야 할 하나님 앞에 시간을 잃어버렸고 결국 그 멈춤이 주는 은혜를 이해하지 못한 채 자신의 판단대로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는 순간을 무시하면 오히려 더 헤매게 되지만 멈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 길이 다시 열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빠르게 움직일 때보다 멈추어 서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더 깊이 만지십니다. 움직임 속에서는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음성이 멈춤 속에서는 더 분명하게 들릴 때가 있으며 바쁘게 살면서 지나쳤던 기도 제목이나 관계의 문제, 혹은 마음속 깊은 곳의 연약함이 멈춤 속에서 하나씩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후 우리는 그동안 놓쳤던 감정과 생각을 다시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정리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방향을 바로잡는 시간이 되며 서둘러 달리기만 하면 보이지 않았던 길이 멈춤을 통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멈춤의 순간이 찾아오면 처음에는 답답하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멈추어 서는 동안 우리가 놓쳤던 중요한 것을 깨달으면 그 멈춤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이끄는 과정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멈추는 시간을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우리를 깊게 빚으시며 다시 힘있게 일어설 수 있는 마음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래서 멈춤은 우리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의 시야가 흐려졌을 때 다시 밝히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삶에 멈춤의 시간이 찾아오면 하나님이 무엇을 다시 보게 하시려는지 묵상하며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길을 담대하게 바라보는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습관적일 때 멈춤을 통해 다시 깊은 자리로 부르십니다. 우리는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바쁜 일상 속에서는 기도가 어느 순간 습관적인 행동으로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분명 하나님께 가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하고 생각할 여유가 없을 때는 기도가 의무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기도 자리에 앉아도 마음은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순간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입술은 움직여도 마음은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고 형식은 지켜도 깊이는 사라진 기도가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상태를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매우 세밀하게 알고 계시며 우리 영혼이 얕아질 때 더 깊은 자리로 부르기 위해 때로는 걸음을 멈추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멈춤을 통해 마음을 다시 정리하도록 이끄시며 우리의 삶을 구성하는 여러 흐름을 잠시 멈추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솔직해지는 순간을 허락하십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는 것은 처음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습관은 우리를 붙들어주는 힘이 되기도 하고 매일 기도하는 흐름을 잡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의 중심이 사라지면 그때부터는 습관이 신앙의 힘이 아니라 껍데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멈춤을 허락하시며 익숙함에 갇힌 기도를 흔들어 깨우십니다.
이 흔들림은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깊고 진실한 만남을 다시 누리게 하시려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성경에서도 기도가 흐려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멈춤을 통해 다시 깊은 자리로 부르시는 장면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 그 중 하나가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마음이 하나님께 멀어져 있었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도 얼굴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가 끊어졌고 삶의 방향도 흐트러졌습니다. 하나님은 폭풍과 바다라는 멈춤을 허락하셨고 결국 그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완전히 멈춰 선 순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멈춤 속에서 잊었던 기도가 다시 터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요나에게 멈춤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었으며 하나님은 그 깊은 자리에서 그의 마음을 새롭게 빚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때로는 요나처럼 멈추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바쁘게 달려가며 드리는 기도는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형식적인 기도는 더 이상 마음을 지켜주는 힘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멈춤은 우리에게 불편함을 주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을 느끼게 되면 그 멈춤이 축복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멈춤의 시간에는 조용히 하나님 앞에 앉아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고 감춰두었던 걱정이나 두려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하나씩 꺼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다시 경험하게 되고 잊고 있었던 말씀도 깊이 다가오며 내 영혼이 다시 생기를 찾게 됩니다. 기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을 따를 수 있는 힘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멈추실 때는 기도가 다시 살아나야 할 때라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멈춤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고 안정된 자리로 이끄는 과정이며 그 안에서 기도는 다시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앞으로 멈춤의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깊은 기도로 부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지혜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만든 우상을 내려놓도록 멈추게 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마음 한편에 작은 우상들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우상처럼 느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마음과 선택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 우상을 지키기 위해 더 애쓰고 마음을 쏟으며 때로는 하나님보다 그 우상이 흔들리는 것을 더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스스로 만든 우상이 우리 안에서 자리를 잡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고 우리의 신앙은 점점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며 우리가 스스로 만든 우상을 분별하도록 이끄십니다. 멈춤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게 되고 그 안에 자리 잡은 우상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삶이 쉬지 않고 흘러갈 때는 우상이 성장하는 것을 미처 보지 못합니다. 일이 잘 될 때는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며 감사하지만 동시에 마음속에서는 그 성공과 성취가 점점 더 큰 자리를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바쁘게 흐를 때는 나도 모르게 그것을 붙드는 습관이 자리 잡게 되고 어느 순간에는 그것이 내 신앙보다 앞서게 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너무 마음이 치우치면 그 사람이 흔들릴 때 내 마음도 같이 무너지게 되고 그 사람이 기쁠 때만 내 삶이 안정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준과 판단 역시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옳다는 마음, 내 계획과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 내가 원하는 방식이 가장 좋은 길이라는 자기 확신이 커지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멈춤을 통해 우리 마음에 숨겨진 것들을 드러내시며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던 대상을 내려놓도록 이끄십니다. 성경에서 야곱은 자기 힘으로 인생을 이끌어가고자 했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여러 계획을 세우며 움직였습니다. 그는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 형을 속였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계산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만든 계획이 흔들릴 때마다 불안해했고 하나님보다 자신의 지혜를 더 신뢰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얍복 강가에서 멈추게 하셨습니다. 가족들도 먼저 보내고 남겨진 야곱은 혼자 남아 자신의 모든 두려움과 마주하게 되었고 그 순간 그는 자신이 붙들고 있던 우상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우상은 단순히 물질이나 관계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멈춤을 통해 야곱의 마음 깊은 곳을 드러내셨고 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그 멈춤 속에서 하나님께 붙들렸고 그의 걸음은 그 이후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멈추는 순간에 자신의 우상을 보게 됩니다. 바쁘게 움직일 때는 보지 못했던 마음의 중심이 멈춤 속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멈춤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십니다. 멈춘 순간에는 불안할 수 있고 내가 붙들던 것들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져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불안함 속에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서게 되고 그동안 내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을 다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을 붙들고 있으면 절대로 자유롭게 살 수 없음을 아시기 때문에 멈춤을 통해 우리를 자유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우상이 내려갈 때 마음은 훨씬 가벼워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멈춤은 우리의 손을 비우는 시간이지만 그 빈손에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를 채우시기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멈춤의 시간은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으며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마음을 채우실 수 있는 분임을 더 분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중요한 일을 준비하시려고 멈추게 하십니다. 우리는 눈앞의 계획을 따라 살아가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멈추면 불안해지고 왜 이렇게 되었는지 이해하지 못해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하나 다 알고 계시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관점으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음을 멈추게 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이미 더 중요한 일을 계획해 두셨고 그 일을 위해 우리의 속도를 잠시 낮추게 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이 멈춤은 우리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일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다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음속에 서두름과 조급함이 잦아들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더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고 우리가 몰랐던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작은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모두 아시기 때문에 더 좋은 길을 열어가기 위해 어떤 일을 막거나 늦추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는 일 중에는 우리가 기도하던 일과 정반대처럼 보이는 일도 있을 수 있고 오랫동안 준비해 온 일에서도 갑자기 문이 닫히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면 그 멈춤이 결국 더 좋은 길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우리의 시선은 지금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과 그 다음의 시간까지도 동시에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멈춤은 우리의 기대를 무너뜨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넓혀가는 과정입니다. 요셉은 꿈을 꾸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비전을 기대했지만 그 과정은 매우 멀고도 어려웠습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일은 멈춤보다 더 깊은 후퇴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더 중요한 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삶 속에서 멈춤을 반복하시며 그를 다듬으셨고 결국에는 요셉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마음을 준비시키셨습니다. 그 멈춤들이 없었다면 요셉은 애굽의 지도자가 될 수 없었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의 일을 맡을 수 없었습니다. 요셉이 지나온 모든 멈춤은 결국 더 중요한 만남과 사명을 이루기 위한 준비였고 하나님은 그의 모든 시간을 완벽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깊은 위로가 됩니다.
멈춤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더 중요한 일을 향해 나아가는 시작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팀 켈러는 책 인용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자신의 책 기도에서 우리가 느끼는 막힘과 멈춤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더 깊은 자리로 이끄시는 방식일 수 있다고 말하며 인간의 기대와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가 많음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답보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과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멈춤의 순간을 단순히 어려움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추진하던 일이 멈추고 열심히 준비한 계획이 보류될 때는 마음이 흔들리고 눈앞이 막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는 시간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중요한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우리의 시선을 다시 조정하시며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을 넓히시는 과정을 이어가십니다. 그래서 멈춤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준비하는 자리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세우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멈춤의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이 시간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지 기대하며 나아가는 마음이 우리 안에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